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구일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서 육 장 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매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아멘. 한 전도사님이 교회 사역 중에 사고를 당하여 급히 병원에 입원하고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소식은 온 교회 교인들에게 전해졌고 수술 직후 전도사님은 병상에서 교인들의 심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심방이 전도사님께는 위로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고통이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회복 중인 상태에서 쉼 없이 찾아오는 심방객들을 맞이하느라 느낀 피로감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심방으로 온 교인들이 건넨 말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의 내용은 사고를 당하게 된 이유를 전도사님이 곰곰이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회개하라는 조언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 조언이 맞을 수 있습니다. 만일 전도사님이 하나님께 큰 죄를 짓고 그 죄값으로 사고를 당한 것이라면 당연히 하나님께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경우가 아닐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전도사님도 모르는 이유로 그 사고가 생기고 고통이 찾아왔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개연성은 어느 경우에나 있기 때문에 환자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라는 조언은 항상 옳을 수 없습니다. 옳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조언은 그저 환자에게 고통을 더할 뿐입니다. 바로 그 조언을 친구인 엘리바스로부터 들은 욥이었습니다. 그 조언이 욥에게 과연 위로가 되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괴로움이 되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의 내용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나의 말이 경솔하였다라는 말의 본래 의미는 그러므로 내가 말을 쏟아낼 수밖에 없었다 하는 의미입니다.
욥이 당한 파멸의 고통이 바다 모래보다 무겁기에 욥은 이렇게 말을 쏟아냅니다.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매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사 절의 내용입니다. 욥은 자신이 당하는 고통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쏘신 화살 같고 하나님이 내리신 독과 같아서 그 엄청난 두려움이 자신을 짓누르고 있다 말합니다. 그 고통을 두고 구 절에서는 하나님이 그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이렇게 말하며 그 엄청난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분명히 합니다. 심지어 이십삼 절에서는 그 손을 원수의 손, 폭군의 손으로 과장되어 비유하리만큼 그 고통이 실로 엄청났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욥이 분명히 해두는 게 한 가지 있었습니다. 바로 십 절의 내용입니다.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엄청난 무게로 짓누르는 고통 속에서도 욥이 위로와 기쁨을 놓치지 않았는데 그 까닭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죄를 범하지 않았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에게 닥친 고통의 원인이 자신의 죄에 따른 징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사실을 알 바 없는 욥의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과연 욥을 진정으로 동정하고 믿어줄 수 있었을까? 이런 현실을 두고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이 구절을 다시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낙심한 자에게 동정심은 필경 친구로부터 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낙심한 사람은 하나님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도 모른다. 욥은 자신이 친구들에게 동정심을 얻지 못하고 있는 현실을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욥이 하나님 경외하기를 저버리지는 않으나 친구들로부터 동정심을 얻지 못하는 자신이 그저 한탄스러웠던 것입니다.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도 않고 이해해주지도 않는 친구들을 마치 쉽게 말라버리는 개천으로 비유하면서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 곧 무의미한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이렇게 친구들에게 단언합니다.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이십구 절의 기록입니다. 이 말은 곧 무죄한 나를 죄인 삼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극심한 고통 속에 놓인 욥이 자신을 방문한 친구들에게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고통의 원인을 찾아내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신학적인 진단과 처방이었을까요? 가정과 재산을 송두리째 잃고 건강마저 잃어서 심신이 깊이를 알 수 없는 수렁 같은 고통 속에 놓인 욥이 아닙니까? 그에게 당장 필요했던 것은 그 고통의 원인을 하나씩 찾아서 더듬어가는 지루한 조사가 아니라 자신의 말을 있는 그대로 듣고 받아주는 친구의 동정이었습니다. 그 동정을 얻을 수 없었기에 욥은 자신의 억울함과 괴로움을 풀어내기 위하여 앞으로 치열한 자기 변론을 친구들과 이어갑니다. 욥의 친구들이 지혜자인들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지만 그들의 지혜가 욥의 고통을 시원하게 풀어주기는커녕 오히려 욥의 고통을 가중시키는 결과를 만들어낼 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깨닫습니다. 지혜가 사람을 살리는 것이어야 함에도 생명을 주지 못하는 지혜가 있다는 것을 욥의 친구들이 펼쳐가는 지혜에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참된 지혜의 목마름을 느끼는데 특히 우리의 말에서 그렇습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의 기록입니다. 욥의 친구들 중 이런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자들이 있었다면 아마도 욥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그의 의로움이 더욱 빛나고 그 결과 하나님을 향한 영광스러운 찬송이 넘쳐나며 사탄의 간악한 계략은 더욱 도드라지게 드러났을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우리들은 이 하나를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욥처럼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지혜로 말하고 있는가? 내가 하는 말이 고난당한 이들의 마음에 꿀송이 같고 뼈에 양약 같은가? 한마디 내뱉는 말에 생명을 담고 있는가? 우리는 고난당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과연 그러한 친구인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친구가 되어야 하는 까닭은 우리에게 이미 그런 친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죄 때문에 찾아온 고통에 함몰되어 살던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죄인의 친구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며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 자신의 목숨을 친구의 죄값으로 치르는 전무후무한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 사랑을 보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명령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그래서 우리는 욥처럼 까닭 없이 고난당하는 이들에게도 또는 까닭이 있어 고난당하는 이들에게도 구분 없이 사랑으로 다가섭니다. 다가설 때마다 영혼을 살리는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도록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성령께 기도합니다. 기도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렇게 극심한 고통 속에 있는 친구들의 마음을 함께 나누며 그 친구들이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발판이 되어줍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지혜로운 입술을 가지고 바다의 모래보다 더 무거운 고통에 힘겨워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다가섭시다. 그들에게 예수님 같은 친구가 되어줍시다. 성령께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심령에 부어주시고 지혜로운 말을 우리 입술에 넣어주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귀한 역사 우리 모두에게 행하시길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욥처럼 고통 중에 있는 우리의 친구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귀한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가지고 고통 속에 있는 친구들을 돌아보아 그들을 예수의 사랑으로 다시 세울 수 있는 귀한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함부로 판단하지 않게 해주옵시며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옵시며 그 간절한 간구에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삶의 많은 문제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는 하나님 백성들, 그 모든 간구에 선한 길로 응답하셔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택하신 귀한 백성들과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